안녕하세요. 아파트멘터리 대표 윤소연입니다.
저는 아파트멘터리 최고 운영 책임을 맡고 있는 김준영이라고 합니다.
저는 아파트멘터리에서 브랜딩을 맡고 있는 하태웅입니다.
아파트멘터리 리모델링 서비스의 강점은 고객 중심의 서비스인 강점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리모델링 업계에서는 고객들이 외면을 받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공급자 중심의 서비스들이 많이 있었는데 저희는 먼저 생각해서 서비스를 발전시키고 고객 중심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모듈형 서비스라고 생각합니다. 공정을 더하고 뺄 수 있고요. 그 구성을 투명하고 친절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더 쉽고 현명한 방법으로 집 고치기를 할 수 있게 제안을 하고 있죠.
가심비 서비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하이엔드 스튜디오에서만 볼 수 있었던 디자인이나 시공법들을 고객분들의 예산 안에서 구현할 수 있는 방식들을 늘 고민을 하고 바로 적용을 하고 있어요. 예산이 아주 충분하진 않았지만 정말 이 정도면 만족스럽다라는 결과물을 뽑아내는 것이 아파트멘터리의 최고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린 단순히 아름답고 멋진 것을 만들기 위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모든 제품, 브랜드 속에 특별한 이야기를 담고 그 이야기를 세일즈 채널, 스토리를 통해 전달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제품과 브랜드가 고객과 만나 새로운 이야기를 완성하는 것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단순히 서비스나 제품을 구입하고 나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 꾸준히 찾고 싶은 공간이 되고, 내가 그 공간에 갔을 때는 아파트멘터리와 함께 했던 경험들이 이제 생각이 날 수 있게끔 더 좋은 메시지들을 전달하려고 하는 부분들이 고객들이 저희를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인테리어 디자이너, 그리고 제품 디자이너, 매거진 에디터, 개발자 등 다양한 커리어를 가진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그들은 새로운 도전을 좋아하고요. 세밀하고 더 깊게 바라볼 줄 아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공간이 삶을 바꾼다는 것을 알고 그 과정을 함께하고 있다는 것에 보람 느끼고 행복함을 가지는 사람들입니다.
저희 아파트멘터리를 처음부터 팬심으로 사랑해 주시고 지금까지 성장시켜 주셨던 고객층을 저희는 미들노트 세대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본인의 존재를 어떤 집을 꾸미는 걸로 증명하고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행복을 느끼시는 삼, 사십 대 분들이시고 모든 미들노트 세대의 집에 저희 브랜드가 하나씩 놓여져 있는, 네, 그것이 저희의 이제 최종 목표이고 저 개인적인 이제 목표이기도 합니다.